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또 이십사 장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은 시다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인 후에, 아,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후에 그 인기가 상당하죠. 그럴 때에 사울이 그를 시기합니다. 그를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다윗이 여러 군데로 이 피해 다니죠. 아둘람 굴에도 피하고 또 광야도 피하고 하면서 정처 없이 다니면서 지은 이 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어려움 중에 환난 중에 있을 때에 우리는 과연 어디로 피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리저리로 자기가 살 곳을 향하여 피해 다니죠. 그런데 다윗은 오늘 자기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에, 환난이 있을 때에, 때로는 오해가 있을 때에, 때로는 이 사람들의 시기 질투를 받을 때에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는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우쳐 주지요. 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그랬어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그랬어요. 다윗은 어디로 피했느냐? 피할 때는 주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주님께로 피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심지어는 다윗이 다급할 때 성전으로 또 피해 들어갈 때도 있죠. 그럴 때 사울이 그것도 알고 다윗을 도왔던 제사장들을 다 칼로 죽이는 그런 일을 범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에 이제 사람들이 다윗을 도왔다가는 큰일 나겠거든요. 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감히 다윗을 돕지 못하는 형편입니다. 근데 다윗은 내가 사람, 내가 때로는 성전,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피할 곳은 주님의 품밖에 없다. 주님 앞에 나가서 내 모든 사정을 토해놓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 하면서 주님에게 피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여, 내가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하나님, 내 사정을 아시죠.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아시죠. 하나님 내 원통함을 아시죠. 하나님 내가 지금 당하는 이 억울한 사정을 주님 아시지요 하면서 주님 앞에 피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가 지금 얼마나 절박한 상황이냐면은 주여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 속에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사울이 이 군사를 데리고 오는데 그 군사가 만만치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자들 속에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어떻게 보면은 막 명령하듯이 지금 다급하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간절히 기도하죠. 이 절에 보면 이런 표현합니다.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 자, 뜯을까 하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지 않으면, 나를 건져주지 않으면 이들이 사자같이 나를 뜯을까 하나이다. 이들은 맹수예요. 완전히 막 도끼를 품었습니다. 어떻게든지 막 잡고 죽이려고 할퀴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고 찾아, 찾아오는 거죠. 다윗은 그것을 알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내지 아니하시면 내가 이렇게 처참하게 죽을 수밖에 없는, 찢길 수밖에 없는 그런 이 험난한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구원하여 달라고 소원하기보다 더 강하게 구원하여 내소서. 지금 구원하여 내지 않으면 내가 사자같이 찢깁니다 하고 간절히 구하는 이 절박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 아시다시피 내가 잘못해서 지금 쫓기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면서 자신의 무고함을 그대로 다 내놓고 있어요. 내가 조금이라도 잘못해서 쫓기면 주님 앞에 회개하겠나이다. 어제 철저하게 회개하는 모습 보잖아요. 그런데 난 지금 잘못 없다 이거예요. 삼 절 말씀 봅시다. 삼 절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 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만약에 문제가 있고 내가 잘못했거든 원수들이 내 영혼을 쫓아 나를 그냥 생명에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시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옵소서. 이처럼 당당한 거예요. 하나님, 나 죄가 없어요. 사울에게 쫓길 만한 일이 없습니다. 내가 만약에 사울을 거역하거나 또 왕권에 도전했거나 뭐 이랬다면은 내가 이렇게 쫓김받아 마땅하죠. 그런데 하나님, 나에게 그런 일 없습니다. 잘못 없습니다. 근데 원수가 이렇게 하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만일 조금이라도 제가 문제가 있으면 원수가 내 영혼을 막 잡고 내 생명을 짓밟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막 그냥 일어나게 해도 나는 할 말이 없습니다 하면서 자신의 정당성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다윗은 늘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다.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께서 재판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감찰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육 절 시작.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여기 보면 세 가지 표현이 있죠. 하나님 일어나시옵소서, 하나님 막아주시옵소서, 하나님 깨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께서 빨리 이 일을 정리해 주실 것을 촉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냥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진노로 일어나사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짓밟는 이들을 향하여 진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대적들의 노를 하나님의 방패로 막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냥 계시지 마시고 나를 위하여 깨시어서 속히 이 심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빨리 명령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빨리 심판을 명해서 이 재판을 통하여서 나를 좀 이 억울함에서 풀어주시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이 간절한 기도를 드리고 있죠.
그래서 칠 절, 팔 절 더 나갑니다. 민족들이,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주를 가운데 다 모시고 주를 쭉 둘러서 있게 해달라 이거예요. 주님께서 그 위에 높은 자리에 오셔서 팔 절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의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하나님 앞에 다윗은 자신 있는 거 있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의로와, 의로운 행위를 이제까지 했다 이거예요. 나는 성실함으로 살아왔다 이거예요. 다윗은 성실하게 양들을 치다가 이제 그 골리앗을 때려 눕히는 그런 일을 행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삐뚤어지지 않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나? 하나님, 나의 의와 성실하심으로 심판을 행하여 주옵소서. 참 이 다윗은 대단한 것을 봅니다. 하나님, 심판하여 주소서. 빨리 이 일을 재판하여 주옵소서. 여러분이 만약에 피의자라고 생각해 봐요. 누가 여러분을 고소했어요. 아무런 까닭 없이 죄인이 되어서 이제 피의자로 섰습니다. 그럴 때에 인간적으로 마음에 조금이라도 걱정이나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당당했어요. 빨리 심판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빨리 이 모든 것을 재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줄 제가 믿습니다 하면서 이 고백을 하는 것을 봅니다. 자, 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 빨리 재판하셔서 악인의 악을 끊어주시옵소서. 당신은 의인이다. 당신은 죄 없다. 빨리 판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것을 제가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하는 이제 확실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사는 자는 어떤 일이 있어도 당당한 거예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상대방이 불화살을 가지고 별의별 것을 가지고 죽이겠다고 쫓아와도 하나님, 제가 이렇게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성실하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심판하여 주옵소서. 떳떳하게 자신 있게 기도하고 호소하는 이 다윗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죄 앞에 또 이 사단 앞에 항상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떳떳해야 돼요. 자신이 있어야 돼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를 하고 있어요. 십 절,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딱 방패가 되어 주시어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 저들이 아무리 활을 쏘고 칼을 뭐 당, 이 창을 던진다 해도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실 것이다 하는 확신. 또 그러나 십일 절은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이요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죄에 대해서는, 악에 대해서는 분노하시는 하나님. 의로운 자는 방패로 막아주시고 악한 자에 대해서는 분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심을 제가 믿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간절히 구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당장 심판하시냐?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빨리 심판하셔서 이 악인들, 이 죄인들, 이 사단들 끊어내 버리시고 깨끗이 이제 빨리 좀 정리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 거예요. 십이 절 한번 보십시다. 십이 절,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칼을 가심이요 그의 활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시도다. 하나님 뭘 기다리느냐? 회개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사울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다윗의 기도를, 다윗의 성실함을, 다윗의 억울함을 하나님 아시지만 하나님은 한 생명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칼을 가시면서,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의 활을 탁 이미 당기어서 예비하면서, 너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이 칼로, 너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이 화살로 하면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더 나아가서 뭐라고 그랬어요? 죽일 도구를 예비하심이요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죽일 도구를, 잡을 도구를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무섭잖아요. 나를 심판하실 모든 도구가 있다 이거예요. 심지어는 그 화살이 어떤 화살이냐? 불화살. 탁 당겨가지고 이 불화살 쏘면 그뿐만 아니라 그 모든 집과 모든 것들을 다 태워버리는 그런 화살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정확하고 무서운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리신 하나님이에요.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는 그 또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이것을 알고 심판받을 짓을 하지 말아야 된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십사 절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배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그랬어요. 이 악인, 악인은 죄악을 낳고 자꾸 재앙을 배었고 거짓을 낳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자기가 판 웅덩이에 스스로 빠지는 그 함정에 빠지는 일을 당하게 되고, 그가 재앙을 당할 때 이 재앙이 정수리 머리로 탁 내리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일을 당하는 거죠. 그래도 다윗은 감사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악인과 이 의인을 구분해 내실 것이다 이거. 특별히 사람은 이렇게 저렇게 심판, 재판을 잘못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분명히 감찰하시고 분명히 재판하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는 감사했어요. 평안했어요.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 보고 마칩니다. 십칠 절 시작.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마지막이 뭐예요? 그의 의를 따라서 감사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재판을 잘 해주실 것이다. 옳고 그름을 하나님께서 분별하실 것이다. 지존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보다 악한 자보다 훨씬 더 강하신 하나님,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혜롭게 은혜롭게 확실하게 판결해 줄 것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뭡니까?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이 당할 때가 있다 이거예요. 살다 보면 사람들에게 오해와 여러 가지 험한 일을 당할 때가 있다 이거예요. 그럴 때에 사람을 향하여 피하지 말고 하나님께 피해라.
하나님 앞에 있는 상황을 그대로 토해내라. 하나님, 이런 상황, 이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으려고 달려듭니다. 그런데 하나님 들으시옵소서, 일어나시옵소서, 깨시옵소서, 제가 지금 절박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절박한 상황을 하나님 앞에 그대로 아뢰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악인은 스스로 판 웅덩이에 빠지게 될 것이다. 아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실 준비를 하고 계신다. 다만 하나님께서 때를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고 저 이제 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심판하셔서 너의 자리를, 당신의 자리를 다시 원위치에 딱 올려주실 거예요. 그것을 기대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 하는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에 하나님께 피하는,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재판해 주심을 우리 기대하고 오늘도 은혜 속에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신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